이번 시간에는 전자상거래 수출, 간이 수출 신고의 한 방법인 수출 목록 변환신고 시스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출이 나가는 물품에 대해서는 수출 신고라는 것을 하게 되겠죠. 수출 통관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일반적으로는 화주 또는 그의 대행을 맡게 된 관세사가 이 수출 신고를 대행하게 되고, 수출 신고가 수리가 되면 수출 신고 필증 또는 수출 면장이라는 서류가 발급이 됩니다. 그것에 따라서 진짜 수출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이 수출 신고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린 바 있었는데요. 수출 실적이 인정이 되는 혜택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정식 수출 신고에 따라서 부가세 영세율을 적용을 받거나 수출이 예정된 품목에 대해서는 구매 확인서를 발급을 해서 영세율 세금계산서가 국내 거래에서도 활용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고요. 수출 신고에 따라서 물품이 수출된 다음에 그 물품이 다시 수입되게 된다면 이 물품에 대해서 원칙적으로는 관세가 부과되지만 반품 수입 시에는 제수입면세라는 것을 수출신고와 연계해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출 물품이 우리나라에서 소비 또는 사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관세 환급도 가능하다는 부분이 있고요. 수출신고를 기점으로 수출신고 필증을 기반으로 FTA 원산지 증명서도 세관이나 상공회의소를 통해서 기관 발급이 가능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일반 수출 신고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고 해서 전자상거래 수출업체 같은 경우에는 목록 통관 제도를 이용한 수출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것에 따라서 여러 가지 혜택들을 인정받지 못하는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수출 실적을 인정받지 못하거나 관세 환급이나 제수입면세의 적용이 불가능하게 되는 점, 그리고 부가세 영세율을 적용을 할 때도 소포 수령증이나 외화입금 증명을 각각 매칭시켜야 된다라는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이 발생을 했는데, 이것을 연계하기 위해서 간이수출신고 제도라는 것을 관세청 그리고 세관에서 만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전자상거래 간이수출신고 제도라는 것은 결국 정식 수출신고의 일환으로 관세청에서 전자상거래 수출 업체들을 대상으로 시행하고 있는 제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수출 통관 사무 처리에 관한 고시를 참고를 하시게 되면 이 간이 수출 신고는 총 세 가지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유니패스를 통한 화주 수출 신고나 엑셀 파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전자상거래 간이 신고 시스템을 통해서 유니패스로 수출 신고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소개를 해드릴 제도는 수출 목록 변환 신고 시스템이라는 제도입니다. 이 수출 목록 변환신고 시스템이라고 불리는 제도는 목록 통관의 문제점 그리고 정식 수출신고의 문제점을 각각 융합해서 최소화해서 효율적으로 수출신고를 할 수 있게끔 관세청에서 만들어진 제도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관련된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쇼핑몰을 통해서 물품에 대한 판매 정보를 끌고 들어와서 운송사는 이 물품을 어딘가로 수출을 할 배송 정보를 끌고 들어오게 되고요. 이 판매 정보, 배송 정보, 그리고 관세사가 관련된 수출 통관을 위한 신고 정보를 합해서 관세청의 수출 목록 변환 신고 시스템으로 신고를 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각각의 내용에서 관련된 정보들이 나오기 때문에 화주 같은 경우에는 관련된 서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이도 관세사를 통한 정식 수출 신고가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이 수출 목록 변환 신고 시스템이 앞으로 전자상거래 수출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안함으로 다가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제도 자체가 아직까지는 초반 부분이라서 부족한 점들도 있고 모든 업체들에서 사용 가능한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제도가 마련이 되었고 점점 더 발전을 해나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관세사를 통해서 수출 신고를 하게 되면 신고인 부호라든지 이런 것들을 발급을 직접 받으실 필요도 없을 것이고요. 물품에 대한 HS코드 분류라든지 아니면 수출 신고가 정정되거나 취하를 하게 된다라든지 이런 상황에서도 대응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반품건으로 인해서 제수입면세를 적용받게 되더라도 수출 신고 필증을 기반으로 제수입면세를 수입 신고를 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 좋은 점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간이수출 신고 중에서 이 수출 목록 변환 신고 시스템을 통해서 신고를 하게 되면 일반 수출 신고 필증과는 다른 간이수출 신고 필증이 나오게 됩니다. 즉, 이 간이수출 신고와 일반 수출 신고서의 내용은 약간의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전자상거래 간이수출 신고에 맞춰서 이 신고서의 항목이 따로 독립적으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내용은 비슷하지만 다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해드린다라고 한다면 이 수출 목록 변환신고 시스템을 통한 수출신고는 일반적으로 전자상거래 수출을 통해서 업무를 진행하기 때문에 판매 사이트의 웹사이트 주소가 기재가 된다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제조사로부터 물품을 받아서 수출하는 전자상거래 수출의 특성상 란별로 신고 항목별로 제조사를 따로 기입을 해서 관세 환급을 받기에 용이하게 만든다든지 뭐 환급 신청인, 수출자 구분 이런 것들도 란별로 기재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요. 간소화가 많이 이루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량이나 단가, 금액 같은 것들이 미화나 킬로그램 또는 EA 단위로 신고를 할 수 있도록 되었고요. 주문번호 같은 경우에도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통해서 수출이 이루어지게 되면 주문번호가 나오게 될 것인데 필수 항목으로서 주문 관련 번호를 기재하는 방법으로 관련된 전자상거래 간이 수출에 걸맞는 항목이 여러 가지 반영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수출 목록 변환 신고 시스템을 통해서 점점 더 수출 신고를, 정식 수출 신고를 많이 할 수 있는 길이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수출 목록 변환 신고 시스템에 대해서 지금까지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